너무 낭만적이야.
진짜 감동이에요.
나 저 때 실제로 울었잖아. 아, 차차차차! 여러분, 저 은비예요. 이번 주에는 체리필터 선배님들이 낭만 고양이를 직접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저희도 선배님들을 따라 첫 합주를 해봤는데요.
귀여워. 우리 진짜 잘하지 않았어? 이게 낭만이지. 불협화음도 화음이고 낭만이죠. <laughs> 아니 근데 선배님 아까 말씀하시다 말, 마셨는데 어떻게 결성하게 되신 거예요, 체리필터를?
그 당시에는요, 그냥 밴드로 모이는 게 너무 좋았어요. 작당 모임.
아, 너무 재밌죠.
아, 진짜 낭만 있다. 우리 지금 그러잖아요.
맞아, 우리 완전히 지금 저희가 왜 선배님들 따라가고 있어요.
비슷해요.
그냥 같이 노는 게 좋았어요. 노는 거. 모여 우선. 뭐 모여가지고
어.
아, 멋있다.
어디서 보자 그래가지고 그 왜 되게 저렴한 데 있잖아요.
맞아.
커피숍.
진짜 오천 원 안 돼. 하루에 오천 원 너무 안 돼.
오, 구백 원, 구백 원.
아니, 그러니까 넷이 다 쓰는 게 오천 원 너무 안 됐어요.
근데 그 당시 그래요. 허세 장렬이거든요. 딱 나가는 순간 아무도 날 모르지만 마음은 락스타야.
어,
만약에 완전 허세 막.
아, 낭만이다. 바로 우리가 원하는 지금 지향점이야, 지금.
진짜 멋있다.
딱 나가는
지하철 타면 괜히 이렇게 손 이렇게 하고 막 드럼 치는 거 이렇게 하고 어.
아, 허공에다가
기타 메고 있으면 왠지 이렇게 딱 힘 들어가면서 예, 예.
얘네 그랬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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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그랬어, 난.
난 그랬어, 난 그랬어. 어, 난 그랬어.
아유.
일상의 스테이지셨구나. 아니 근데 여기가 이름이 로켓펀치 뮤직이던데요. 저희가 치고 오는데 제가 이때 그 플레이리스트를 계속 듣고 왔는데 그때 약간 이런 펀치, 날아오르다, 로켓펀치가 그때 뭔가 뜻이 있었나요? 어떤 뜻이 있어요? 너무 궁금해요.
Rock at Punch도 되고요.
아, 어, 뭐야. 나 몰랐어.
Romantic Cat at Punch도 돼요.
로맨틱해? 낭만 고양이?
그래서 저희가 그 영어로는 알 오 씨 에이 티예요.
R O C A T? 원래 C K E T잖아!
심오하죠, 나름.
체리필터처럼 약간 조금 그러면은 이제 뭐라고 하지? 이것도 또 체리필터처럼 약간 조금 그 고유명사가 될 수 있으니까.
와, 진짜 멋있다.
아, 아, 그런 뜻이 있었구나. 로맨틱해?
진짜 이름도 낭만 있어요.
너무 낭만 있어.
직접 이제 저희가 쳐보면서 하시는 것도 보고 저희 하시는 것도
음.
진짜로 친다고?
인생은 실전이지.
네, 네, 진짜로 쳐야죠.
우와.
예, 합주실로 그럼 가는 건가요?
네.
좋습니다.
네, 낭만은 뭐? 아, 네, 근데 기타가 생각보다 작은데? 되게 큰 줄 알았는데.
나는 꿈을 꾸었죠. 내 맘 가득 쳤죠. 하늘 위로 나에게 말을 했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아, 좋다. 아.
야, 우리 맥주! 맥주 피처로 주세요! 맥주 피처 하나 추가요!
닭강정 하나요.
아, 맥주 치 삼천 씨씨로 하나 주세요! 와, 재밌겠다. 야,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 술, 담배가 이거구나! 야, 술, 담배를 할 필요가 없어! 이게 확 스트레스가 풀리네! 어, 우진 선배님 왜 갑자기 상의 탈의하세요? 아, 괜히 피크 물고! 갑자기 상탈하세요! 아, 우진 선배!
기타에 안 되지.
아!
아, 뭐지? <laughs> 이 분위기 뭐죠?
이렇게 엄동설하네 왜 갑자기 상의 탈의를 하시냐고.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는.
에헤이.
갑자기 이말라요.
원래 이 락커의 기본.
아, 락커의 기본은 상의 탈의구나.
아니, 끼 부리는 거.
아!
아, 뭐래?
아, 잠깐만.
락의 기본은 연주를 잘하는 게 아니라니까.
네. 네.
멋있는.
아! 야, 이게 낭만이지.
우리가 뭐 클래식 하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동장군이 피크를 입에 물고.
좋은 거 가르친다 진짜.
그럼 우리 선배님들의 연주를 한번 청해 들어봐도 될까요?
함께 해주세요.
너무 기대돼!
영광이야.
귀가 찢어질 것 같은데?
와! 야, Sweet Little Kitty야! 야, Sweet Little Kitty다!
Are you ready? Come on, yo! Sing it! 갑시다! 밤이면 별을 떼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비치죠. 두 번 다시 승천가에 보지 마. 서럽게 울던 날들 나왜 두려워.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지금이 조금 쳤어 거기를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한 번 더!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 자유롭게 날던가 아무 줄도만 바라고 있는데 이제 바다를 떠날 거예요. 언니 꿈을 꿨어 거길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자, 준비되셨죠? 네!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야, 너무 힘들다. 어떻게 이걸 나 락앤롤 못할 것 같아.
와.
아, 미안해.
와.
야, 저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인 무대였어.
괜찮죠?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근데 진짜 너무 이게 아, 확 이게 확 이게 뚫리는 게 있네. 아니, 손스타 선배 너무 멋졌어요, 정말.
Thank you, thank you.
아, 뭐야, 저 thank you도 멋있어.
와. 아, thank you thank you. 야, 난 진짜 쏘리 쏘리밖에 안 해봤는데 thank you thank you, 그치?
네.
아니 기분이 지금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좋아, 진짜.
이 염동설 안에 난닝구 차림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힘들지? 나도 힘들어. 너 안 힘들어?
아, 심장,
아, 지금 너무 좋아요.
은비 안 힘들대.
심장 뛰어.
우리 둘이 조금 힘들어.
일 절부터 뛰더라 어쩐지.
아니, 왜 이렇게 체력 왜 이렇게 좋으세요? 뭐,
체력 검사부터 다시 하죠.
운동하세요?
체력장부터.
진짜 운동하세요?
누나 이제 생, 생존인 것 같아요.
혹시 제가 최근에 히말라야에 갔다 왔는데 네.
아, <laughs> 다녀왔다고? 자기가?
진짜로요?
그럼 이 정도면 할 수 있나요?
아니, 안 갔다 와도 돼, 진짜.
그렇게까지 안 갔다 와도 돼.
하루에 한 시간만 뭐 해도. 아니, 일 절부터 너무 뛰시더라.
조금 힘들지? 아니,
아, 이거 이, 이대로 열 곡은 해야 되는데. 자, 갑시다. 달리기부터.
저희가 너무 힘들어. 아니요, 선배님, 저희 너무 힘들어요. 잠깐만, 잠깐만, 쉬는 시간 좀 주세요.
달리기부터 갑시다.
쉬는 시간.
갑시다, 달리기부터.
한 대 쉬는 시간. 아, 체력장 먼저 해야 되나?
아, 근데 이 악기는 하다 보면 되는 것 같아. 하다 보면.
아, 그래요?
우리 우리 처음에 우리 처음에 할 때 그 엄정신이었거든요, 진짜.
하다 보면 돼. 진짜 엄했어요.
엄정신이 뭐냐면 엄한 정신이잖아.
네.
어.
그냥 하고 보는 거야.
아,
그럼요.
아니 악기를 잘할 필요 못할 필요 그런 거 없고 내가 이 악기를 지금 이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잘하면
아, 즐기는 게.
거죠.
락은 정신이에요, 정신.
그럼
그럼!
저항 정신.
저항정신. 어.
그러니까 우리도 처음에 인디에서 있으면서 뭔가 막 그 기성세대 음악이랑 타협하지 않고 그냥
예. 어.
어, 타협하지 않는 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예.
타협하지 않는 게 그러면 락인가 보다.
네.
그 예를 들면 우리 공연할 때 삑 엄청나요.
저 지금도 삑사리 엄청 많이 까요.
어.
예.
왜냐면은 삑사리라고 하지만 그거는 난 삑사리 생각 안 하고요. 일기일회.
일기래.
그, 그 공연에서만.
뭐래? <laughs> 갑자기 갑자기 문자 써.
왜?
아니, 말씀하실 때마다 뭐래 계속 <laughs> 왜 저래 뭐래 이러면서.
너를 배운 남자야.
아, 싫어하세요 혹시?
어.
유진 선배 혹시 우진 선배 싫어하세요? 싸우신 거 아니죠?
아니 그게 아니라 평소에는 저렇게 현자 모드로 이렇게 뭔가 말을 똑바로 하는 걸 별로 본 적이 없어서 예, 지금
네. 아, 아,
네가 내 말을 주의 깊게 안 듣는 거야.
가소로워요.
아, 어. 두 분이 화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다 동안 비결이야, 락스타의. 아니 근데 저희 조합이 어때요, 선배들?
비주얼이 좋아. 어. 왜냐면 락커의 비주얼이 있어. 말 안 들을 것 같아.
아, 제가 임원들이 그렇게 싫어했어요, 선배. 저 임원 면접에서 맨날 떨어졌거든요.
말을 안 들을 것 같은데 아니, 똑똑해야 돼.
되게 잘 들어요. 아.
아, 저는 근데 보고 드럼도 너무 멋있었어요. 드럼도 해보고 싶어요, 정말로.
베이스에서 드럼을 갈아탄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드럼을 한번 쳐봐도 될까요, 선배?
직업 체험 한 번씩 하고 정해요.
직업 체험!
오, 야, 야, 드럼 좋은데?
오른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거 맞아요?
아니요. 하나, 쿵, 쿵.
쿵.
그 harmonics 때문에 못해요.
와, 진짜 멋있다.
이런 말하기 뭐한데 베이스가 제일 멋있어. 알고 있잖아. 이거 알고 하나씩 잡고 있잖아, 얘네 스타일.
우와. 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자세가 나오는구나. 역시 아이돌은 다르다. <laughs> 자세가 어떻게든 나오네. 자, 쳐봐요. 몸을 좀 움직여야 돼.
우와, 좋다.
오!
아예 잡을 줄 몰라요?
그다음에
원래 치, 쳐요?
아니요.
어, 재능이 있는 거야.
선생님, 저 배우고 싶어요.
이렇게 실구러지지만 않게.
네, 야, 이렇게.
실구러지지만 않게. 이제 잘 잡는. 잘 치는데?
잘 치는데?
오케이!
됐어.
아, 재밌다! 드럼
잘해! 잘해, 지금 잘해.
뭐야, 잘해!
재밌어요, 선배! 우리 배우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뭐 하면 될 것 같은데?
와, 미치겠다. 너무 재밌다.
오! 어, 자신 있게, 다시 있게 빵빵. 오! 어, 더 자신 있게 빡 쳐요? 아, 그렇지. 어. 흘려줘야 돼, 흘려줘야 돼. 중간.
야!
이게 왜냐면
야, 너 과외, 너 과외 받았어?
앵그리 나오고, angry, angry, angry.
완전 멋있다.
기타를 앰프를 크게 해서 막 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내 것 같거든.
나도 해볼래.
하지 마, 하지 마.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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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베이스는 못 느껴, 이거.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
야, 집 가서 해.
밴드의 중심은 베이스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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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배보, 기보, 드보 왔다 갔다 하면 돼요.
달이면 벌이 되지.
그렇지. 나의 집은 뒷골목. 그래.
달과 별.
그렇지. 잘하네.
와.
아유.
정해졌어요, 포지션이 자연스럽게.
그럼 여기도 지금 된 거야, 다 지금 드럼, 드럼. 베이스.
그렇지.
기타?
기타.
아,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야, 한번 해보자. 선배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너무 욕심이 생기네요, 선생님. 제대로 하고 싶어요.
재능이 뛰어나.
어, 그러면 유진 선배가 한번 한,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아, 나 보컬하기 싫은데!
갈게.
네, 네.
자.
나는
아니, 진짜 여기서 배우면 어떡해.
되게 열렬이야.
아니, 여기 문화센터 아니야. 미안한데 문화센터. 아, 문화센터야. 낭만 문화센터 아니야. 갈게.
네.
자.
나는 낭만 고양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선배, 다시요, 다시. 선배, 다시, 다시.
오. 드럼을 들어야 돼요. 드럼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 빨리 갔어.
나는 낭만 고양이.
일기일회, 일기일회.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그렇지. 나는 낭만
엄한 정신이잖아. 그냥 하고 보는 거야.
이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돌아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아, 힘들다, 야, 이거.
야, 얼추. 얼추.
아, 선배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재밌는 거를.
아니, 진짜로 이렇게 세 명이서 밴드를 만들면 정말 대한민국 락의 시대가 확실하게 올 거예요.
지금, 지금 보컬이 없잖아요.
악기가 다 처음이라서 이게 병행이 될지 멀티가 될지 좀 그게 음.
악기가 하고 싶은 거죠?
걱정이라 가지고. 그러면 한 명이 더 필요하다는 거네요?
제 생각은 락 보컬은 달라.
아, 아 그래요?
스타일 자체가요, 우선 거칠어. 바로 거칠잖아요.
세, 세상 부드러워요.
봐.
근데 선배 안 추우세요?
에이, 와, 옷 입고 와.
오빠 핫하잖아, 핫하잖아.
<laughs> 동장군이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 날에.
입고 와, 빨리 얼른.
아, 그 심오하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려봐.
마음에 드는 친구 있으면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친구를 거칠게 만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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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그게 제일 제일 추천되는 추천되는.
봤죠? 원래, 원래 애들 다 착했었거든.
아, 선배 왜 꼭 벽에 기대셔야 돼요? <laughs> 아니, 선배, 아니.
락커, 락커. 짝다리, 짝다리. 어.
<laughs> 골반이 많이 틀어지셨어.
이거, 이거보다는 약간 이래가지고, 아, 이렇게 심드렁, 심드렁과 약간 이런 거.
<laughs> 어, 왜, 왜?
어, 언니! 시간이!
왜 벌써?
벌써 시간이? 가야 돼요, 우리.
안 돼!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선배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변했어.
아, 뭐야, 변했어.
어. 고양이 왜?
장자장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밴드 하려면 체력 되게 중요해요. 일단 체력 테스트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 갈비!
아, 허리.
콘서트 빼면 허리야.
내 링기거리 어때?
그냥 앉는 거예요?
차! 양이!
체력이 너무 안 좋아서.
세 명이서 할 수 있을까요? 보컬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근데 있어? 낭만적인 사람들을 좀 찾아봤어. 정말로 오늘은 만나보는 자리거든. 어떨지?